아니야, 아니야. 너 왜 그래?
배고파?
이거 먹더라도 이거 언니가 씻어줘야지. 네가 어떻게 그냥 먹으려고 그러니? 야, 야.
너가 왜 진짜 오늘은 뜯어 먹을 기세인데?
어, 그냥 먹겠어.
어.
배고프니 너? 왜? 야, 야, 야. 너 이제 완전히 그거 손도 먹겠다 그러겠어. 수가 큰 놈으로. 응. 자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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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줌마가 줬다. 안 씻었어, 근데.
응, 안 씻었어. 이거 지금 씻은 가스 이거 지금 구변이 없어.
상추.
그냥 먹으려고 그러나.
이거 구분을 어떻게 해? 아, 너무 귀여워.
그러니까.
상추, 상추. 왜 이렇게 많이 줘?
응? 이거 먹으려고 막 그러니까.
근데 안 씻어서 안 돼. 안 돼, 안 돼.
이게 좀 흙이 좀 만져지긴 한다.
크게 만져진대. 비 와가지고.
응, 응,
언니가 찍느라 씻을 수가 없어.
응. <laughs> 잠시만.
짜증나.
어? 그냥 앉으시면 어떡하십니까?
얘는 안 주면 기다려를 하잖아.
응.
<laughs>
아유, 앉아있는 건 되게 이쁘네. 응? 너 여기다 침 올려놓고 거기도 또 침 올리려고. 응? 여기 침 떨어지게 돼 있잖아, 여기. 여기 침 있잖아, 여기 침.
주는 줄 알잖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찍고 있어, 그러면.
응.
귀엽네.
눈 반짝반짝한 거 봐. 응? 눈 반짝반짝한 거 봐. 네 표정이 이뻐, 지금 표정. 눈 반짝반짝한 거 봐.
잡고 있어야 돼. 고개를 맨날 숙여.
응, 응. 아유. 잡아당겨줘.
이게 손 물었어, 순간.
미안. 상처인 줄 알았어.
<laughs> 미안함은 전혀 없는데.
끝.
<laughs> 응, 끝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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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무해.
아쉬워.
<laughs> 옆에서 봤을 때.
입맛이 돌았어.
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옆에서 봤을 때 얼굴이 더 이쁘네. 아니야, 여기 있는 거 씻은 게 아니야. 어이구.
어, 먹었어?
아니, 아니야, 아니, 씻은 게 얼른 뱉었어.
쩝쩝했는데? 내가 큰 소리 쳤어?
응, 놀랐어, 얘가. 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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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쩝. 그치? 코. 에이, 에이.
간다.
아, 멀리 도망가는데. 아유, 오는 게 왜 이렇게 되게 극하게 오나, 애?
갔다 왜 왔냐?
어, 똥고 발랄하게 오네. 말 한마디로. 이건 치워놓고 고추는 먹지 말겠지.
또 가네.
응. 갔다 오면 뭐가 줄 줄 알았니?
저거, 뭐, 뭐, 뭐. 트름했어.
<laughs>
<laughs> 또 가네.